네. 위징 이야기만 제가 오 분만 하고 마치겠다 했습니다. 위징 이야기는 시간이 제가 뒤로 돌렸는데요. 그냥 재밌는 에피소드라서 제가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청와대에서 어, 이 년 반을 일했습니다. 꽤 오래 일한 셈이고 이 년쯤 지났을 텐데요. 참여정부 출범 이 년 기념 그 오찬을 하게 됐습니다. 청와대에서 대통령과 그 수석 참모들이 저보고 그 건배사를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그때 저는 이 년이 지났고 몸도 많이 피곤하고 학교로 이제 돌아가는 것이 제 꿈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 밤에 돌아와서 집에 와서 잠자려고 누웠으면은 내일 아침에는 내가 청와대로 가지 않고 경북대학에 출근을 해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뭐 그것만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가지고요. 잠이 잘 왔습니다. 늘 그런 꿈을 꾸면서 이제 잠자리에 들곤 했는데 이 년이 지나니까 이제 갈 때가 돌아갈 때가 다 된 것 같다. 그러면 이 만, 이 건배사가 남기는 마지막 말이 될지도 모르겠다 싶어서 제가 궁리를 많이 했어요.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 그래서 통상적으로 하는 그런 건배사는 하기가 싫고 해서 제가 생각해낸 것이 위징과 당태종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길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대통령 앞에서 시간을 아주 압축을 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당태종은 역사상, 중국 역사상 가장 훌륭한 성군이라고 꼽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성공한 바탕에는 위징이라는 바른 말하는 신하가 있었습니다. 근데 위징이 하도 바른 말을 계속하니까 당태종이 참을성이 많은 사람인데 참고 참다가 어느 날 화가 나가지고 칼을 찾아요. 내 오늘은 이놈의 영감탱이를 죽이고야 말겠다. 더 이상 못 참겠다 하고 칼을 찾습니다. 칼 내놔라. 목을 치겠다. 그때 그 옆에 있던 왕비가 장손왕후인데요. 성이 장손입니다. 뭐 돌궐족이나 뭐 하여튼 저쪽 북방민족 출신입니다. 이 사람이 아주 현, 그 현모양처였습니다. 훌륭한 왕비가 있었는데 건강이 안 좋아서 오래 못 살고 일찍 죽었어요. 이 장손왕후가 그 말을 듣더니 갑자기 사라졌어요. 사라지더니 잠시 뒤에 다시 나타났는데 아주 정복을, 왕비복을 갈아입고 와더니만은 당태종 앞에서 큰 절을 하는 겁니다. 큰 절을 해요. 그러니까 당태종이 깜짝 놀라서 아니 왕비 왜 이러시오 하고 묻거든요. 물으니까 장순왕후의 대답이 감축드리옵니다. 자고로 명군 밑에는 바른말 하는 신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위징과 같이 저렇게 바른말 하는 신하가 있다는 것은 폐하가 명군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명군이 되심을 감축드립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태종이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어, 그래요. 그럼 뭐 없던 일로 하죠 하면서 화를 가라앉혔다는 에피소드를 제가 소개를 한 삼 분 정도 이렇게 하면서 그 건배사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그 말을 듣고 그 노무현 대통령이 역사에 굉장히 취미가 많았어요. 노 대통령이. 근데 제가 평소에 노 대통령하고 그 대화를 참 많이 했는데요. 역사 이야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제가 전공이 경제지만은 제 취미는 역사책 읽는 것이고, 제가 역사책이 우리 집에 가면 경제학책보다 역사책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동서고금의 이런 역사 이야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역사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아까 추도사 학자군주 노무현 거기서도 써놨는데, 노 대통령은 역사를 굉장히 좋아한 그런 대통령이다 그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그 건배사가 좀 기억에 남았던가 봅니다. 그러고 나서 진짜 저는 몇 달 안 돼서 청와대를 그만두고 학교로 돌아갔는데, 그 뒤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노 대통령이 가끔 이제 밑에 참모들이 반대를 하면은 대통령 말에 안, 안 됩니다 하고 반대를 하면은, 아, 요새 청와대 위증이 너무 많아서 일하기가 힘들어. 아, 일 못해 먹겠어 하고 웃으면서 농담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 것이 이제 노무현 스타일이고요. 훌륭한 점이죠. 그런 신하들이 듣기 싫은 말을 듣고 다시 생각하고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명군이 되는 것이고요. 아예 안 들으려고 하고 바른 말 하는 사람을 아예 근처도 못 오게 하는 타입이 있는데, 대표적인 사람이 이명박, 박근혜죠. 이런 사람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문재인 정부도 성공하려면은 반드시 직언하는 참모가 가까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청와대에 제가 이렇게 에, 상상을 하건대 누가 직언을 할 수 있을까 했을 때 잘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위증이 있을까? 에, 그런 면에서 조금 걱정도 됩니다.